우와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요, 음, 오늘 담을 술은 구절초입니다. 구절초. 예. 근데 오늘 날씨가 이 비가 막 쏟아질 것 같아요. 그래 좀 빨리 후다닥 해보겠습니다. 구절초, 여러분들 구절초는 이게 여성분들한테 좋아요. 예. 자궁을 따뜻하게 해준대요. 그래서 뭐 불임이나 그리고 생리불순, 생리통 뭐 이런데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초기 감기, 그 위에도 또 좋다 그래요. 예. 그리고 속쓰림. 어. 어허, 또 시작해. 저 훈련 또 시작했어요, 비행기들. 자, 여러분들 자세한 설명은 여기 올라가죠? 예. 요거 보시면 되고요. 아, 자, 훈련 열심히 합니다. 우리나라 공군. 어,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. 자, 그리고 구절초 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말린 겁니다. 말린 거. 어, 잎하고 줄기하고 전부 다. 어. 근데 이게 나머지는 흘릴까봐 제가 담아왔어요. 백 퍼센트 흘립니다. 백 퍼센트. 저는. 어? 어. 안 흘릴 수가 없어. 어. 그 설탕도 넣어왔고요. 자, 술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우리나라 공군 훈련 열심히 하네 오늘. 음. 구절초 술 다 넣었고요. 담았습니다. 여기 설탕이 있으니까 설탕만 녹여주시면 돼요. 네, 오늘 이 비행기들이 평소보다 좀 낮게 뜨는 것 같아요. 너무 시끄럽네, 평소보다. 와, 참. 자, 구절초 여러분들, 예, 여성분들 구절초, 어, 좀 생리통, 어, 생리통 좀 내가 좀 심하다, 어, 그리고 생리불순이 좀 심하다 이러신 분들이 드시면 돼요. 예, 뭐 나머지 분들은 안 드셔도 됩니다. 남자가 드셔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이 효능이라는 게 여성분들한테 좀 중점을 더 있네요, 이게. 음, 그래서 여성분들, 예, 초기 감기에도 좋고 위에도 좋으니까 굳이 생리불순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드시면 됩니다. 아셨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저는 술애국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! 좋아요! 알림.